생리불순, 부정출혈, 체중이 증가, 얼굴에 여드름이 심해진, 몸에 털이 많이 난다거나 그런 걸 동반하게 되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께 아주 따끈따끈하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오늘 여성 질환 중에서 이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아마 많은 분들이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냥 보통 다낭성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다낭성, 다낭성.
네, 다낭성. 예, 예. 자, 이거 정말 얘기 많이 들었지만 잘 모르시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이게 뭐죠, 김하정 원장님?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이제 그 호르몬 이상, 여성 호르몬 분비의 이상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질환을 말하고요. 이름에도 알 수 있듯이 난소잖아요.
음.
그 난소에는 원래 난포, 물혹 같은 게 원래 몇 개 정도 보이는데 그게 다낭성, 너무 이제 10개 이상이라던가 개수가 너무 많아서 난소가 많이 커지는 경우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호르몬 이상이 생기고 호르몬 이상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 증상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 걸 동반하게 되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음. 아, 이 증후군이라는 말이 붙으면은 그 하나로 딱 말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증상들이 모였을 때 그런 거죠.
그쵸. 예. 그지, 예, 모였을 때. 네네. 네.
그럼 무슨 증상이 있나요?
호르몬 이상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 여성들은 이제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이제 생리와 관련된 증상이겠죠. 그래서 생리불순, 뭐 생리를 계속 1년에 뭐 한두 번밖에 안 해요.
음.
뭐 이런 무월경부터 해서 아니면 부정출혈, 정상적인 생리를 못하면서 뭐 한 달에 찔끔찔끔 조금씩 비치는 정도의 부정출혈, 이런 증상도 있고, 또 호르몬과 관련돼서 뭐 갑자기 체중이 증가한다거나 뭐 얼굴에 여드름이 심해진다거나 뭐 몸에 털이 많이 난다거나 하는 이런 증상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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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네.
왜 털이 많이 나지?
남성 호르몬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원인은 사실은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여자들이 몸속에 난소 안에는 그 난포라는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네네. 네. 네. 네.
음.
난자집이 있으면서 난포가 좀씩 커지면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난포가 터지면서 이제 배란이라고 해서 난자가 배출이 돼가지고 이제 임신이 될 수 있게 하는데, 이제 이런 과정이 정상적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뭔가 원인에 의해서 난포가 커진 상태로 배출이 안 되는 건 거예요.
네. 음. 네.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면
음.
어.
이제 그런 게 하나 생기고 또 생기고 계속 이제 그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그럼 이제 물집들이 여러
어. 어.
음.
개가 생긴 건데, 그러다 보니까 배출이 안 된 여성 호르몬들이 모여 있다가 이제 여러 가지 작용들에 거쳐서 약간 남성 호르몬으로 변화를 하면서, 그러니까
네. 네.
음.
이제 남성화 증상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몸에 털이
음. 음.
음.
음.
많아진다거나 피부에 여드름이 좀 많아진다거나
음.
음.
아니면 이제 대사장애 그렇게 좀 살이 찐다거나 뭐 이런 증상들이 좀 나타나게 되는 이런 일련의 증상들을 모아서 저희가 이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말씀을
어. 음. 음.
음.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난포를 확인을 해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신기한 게 뭐 초음파상에서는 완전히 다낭성처럼 보이는데도 뭐 생리를
그렇죠?
음, 맞아요.
잘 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초음파상에 난소는 정상으로 보이는데 생리를 잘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초음파에서 배란이 잘 안 된 물혹이 초음파상에 보여야 되고, 그리고 1년에 한 3번 이상 생리를 건너뛰어야 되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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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남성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이 좀 나타난다거나
음, 같이, 어,
음.
아니면 피검사를 통해 가지고 그 피검사 여성 호르몬 수치 중에 이제 특정 수치가 조금 올라가 있는 그런 것들을 확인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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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증후군이라는 말이 붙을 때 이제 여러 진단 기준이 다 맞았을 때 이제 증후군을 보실 수 있고, 그 중에 하나 영상으로서는 이제 난포를 확인.
네네. 네네네.
보통 이제 뭐 카운트를 세갖고 뭐 10개 이상이고 양측 난소에 다 난포가 발생해야
네. 네.
아.
된다. 초음파상 기준은 있는데 거기에다 임상 증상까지 함께 있을 때 말하게 되죠. 자, 근데 이게 요즘에 워낙 젊은 분들도 많은데 이거 방치하면 큰일 나나요?
네네네.
어떻게 되죠?
우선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생리불순을 떠나서 호르몬의 밸런스가 안 맞게 되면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대사 질환이 생길 수도 있고 여성 호르몬이 계속 부족함으로 인해서 여성들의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단순히 그냥 뭐 생리 안 한다라고 방치해서는 되진 않고 적극적인 이제 생리를 할 수 있는 치료를 하시는 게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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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임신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제 배란이 잘 안 되니까 원하는 시기에 임신이 힘드시고, 그러니까 자연 임신은 이제 좀 맞추기 힘들다고 보셔야 되죠.
안 되니까. 음, 음, 어, 네,
그러니까 이제 배란 유도제 같은 걸 좀
그렇죠.
네, 음, 음,
써가지고 배란을 촉진시켜서 이제 임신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이제 임신이 문제긴 한데 이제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그 20대 초반, 10대 후반, 20대 초반에 이제
음,
음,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직은 미혼이고 결혼을 염두에 두지 않은 나이에 오니까 아직 임신은 뭐 임신까지는 난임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이제 당장 이런 대사질환이라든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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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저기 하고, 이제 생리를 하는 습관도 사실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음, 아, 네네,
왜냐하면 생리 양과도 관련이 돼 있긴 하지만은 내막이 쏟아져 나오면 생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만약에 생리가 안 되면은 그 내막 조직이 계속 호르몬에 노출이 되기
음, 음, 음,
음,
때문에 이제 조금 안 좋은 병들이 뭐 내막 증식증이라든가 더
음, 네,
음,
나아가서는 이제 암으로 변화되는 그런 과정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너무 오랫동안 내막이 호르몬에 노출되는 거는 좋지 않기 때문에 생리를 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음, 아, 음,
음, 음,
이제 생리를 강제로 좀 하게 하는 그런 치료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방치했을 때 이제 내막암이라든가 여성 호르몬에 의한 유방암이라든가
음, 음,
그렇죠.
이런 이제 암 질환에 대한 발생이 높아가니까.
음, 음.
아무래도 좀 올라갈 수 있죠.
그렇죠. 근데 뭐 통계적으로 보면 가임기 여성 10분 중 1명이라고 하니까 정말 많고 특히 젊은 여성분들한테는 더 이제 많이 많아지는 것
네네네. 음.
네네.
같아요.
네네네.
이게 왜 이렇게 많아질까요? 이게 예전에 비해서.
예전보다 늘어난 거는 이제 우리 지금 생활 환경이 달라져서 그러지 않을까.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시대는 업무도 많아서 스트레스라던가 수면 장애도 많고,
음.
음,
그리고 그런 거를 풀기 위해서 식습관도 이제 규칙적이지 못하면서 인스턴트 식품들을 더 쉽게 또 접할 수 있고 또 그런 음식들이 또 칼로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그러니까 고칼로리 음식을 드시면서 또 내분비적으로 이상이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쌓이면서 난소 기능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음, 네네, 예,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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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유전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지금 패턴을 봐서는 이제 우리의
음,
환경의 영향.
환경의 요인이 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음.
예,
특히나 핸드폰의 영향도 되게 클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숙면을 좀 취하고 그러니까
어,
아,
적당한 수면 리듬이라는 게 있는데
음,
맞아요.
밝은 빛에 노출이 되면 분명히 제가 봐서는 호르몬의 교란이 생길 것 같거든요.
음. 아, 자, 그러면 이제 치료에 대해서만 뭐 잠깐
아,
음.
정리하고 될까요?
저는 첫 번째 치료로는 일단 강제로 생리시키는 걸 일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아, 생리를 하게끔.
음,
이제 보통은 이제 젊은 나이에 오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방치되지 않으면은 남성화 증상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렇게 흔치는 않아가지고
음, 음,
음,
피임약이나 아니면 호르몬 주사 같은 걸로 이제 강제로 좀 생리를
음, 음, 음.
네네.
시키는 치료를 먼저 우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비만은 어떤가요? 비만이 원인인가요?
그러니까 원인 결과 이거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 약간 이런 개념인 것 같은데 어쨌든 비만도 치료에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다낭성 증후군이면서도 마른 분들도 있긴 해요.
어, 음, 음, 어, 어, 음,
근데 이제 비만이신 분들은 그 체중 관리를 같이 해야 그 호르몬을 먹으면서도 나중에 추후에 호르몬을 끊었을 때 자연스럽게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비만도 좀 적극적인 관리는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비만이 있고 그러면은
아, 아,
음.
또 환자분들이 지방간이 있기가
네.
음.
쉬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또 호르몬을 치료를 하게 되면 간 수치가 또 올라가고 여러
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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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지 또 안 좋은 영향들이 생기기 때문에 호르몬제를 드실 때는 기본적으로 좀 체중을 좀 줄이는 게
아,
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너무 이게 복합적이고 어느 하나로 접근하기는 어려워서 한편으로는 치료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이게 전문의 선생님들하고 같이 상담하면서 지속적인 자기 관리를 한다면은 정말 잘 치료가 될 수도 있는 병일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네. 음, 음,
근데 뭐 오늘 보셨던 것처럼 방치했다가 안 좋은 또 임신과도
네.
음.
연관이 되기 때문에
네네.
네네네.
적극적으로 치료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오늘 흔히 들었지만 이해하기 어려웠던 우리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역시 우리 두 분 원장님들과 함께 하니까 모든 게 다 해결되네요.
네네네.
네, 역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사이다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